자격증 잘 받았어요. 에펙 자격증 보고 왔는데 합격했어요. 합격! 아, 목소리가. 사람 너무 많다. 올리영 국서 구경하고 집 갈게요. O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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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traight to the dawnlight, oh, oh, oh. 이거 사야겠다. 더 놀고 싶은데 볼트 때문에 집에 가야 돼요. 오늘 천 원짜리 비니 샀고요.
역사 혼잡 시에는 우측 통행, 뛰거나 밀지 않기, 혼잡 구역.
이제는 지하철 집 가볼게요. 아, 내비게이션 조용히 해. 내 흥을 깨.
분명 나쁜 아이 아니어도 또 들에 가두면 we break it. But no bigger than the girl next door 무대 쓰면 we fake it. No white collar 근데 얜 춤춰 what a woman's in the places. 모든 시선들은 날 따라와 but we ain't even famous. Don't you try me I want some more. Don't you play me we on the floor. Don't
뭐야?
어때? 내가 진주다니 my blow by name is a bit fake.
로그인 했는데도 안 되네. 왜 그럴까?
넌 왜 내 튀는데 진짜 재밌어 럭키 그 자체인데 그게 왜 나 열심히지 않아 꾸미지 않아 easy peasy. 근데 참 이상해 왜 너만 보여. 같이 걷자 난 다 궁금해. 이어폰 속 플레이리스트 뭐야 그 노래 뭔데 학교 끝나 뭐해 누구랑 친해 어떤 색 좋아.
보자, 보자.
한 번 봐줘. 보자 봐줘. 얼굴 위에 네 스타일은 다 맞아.
안 나와.
그게 너라서 더 좋아 좋아. 잘 나와. 좋다. 너무 예쁘다. 와! 편집 빨리 끝내고 맛있는 거 먹어서 불토를 보내겠습니다. 너무 피곤. 나의 친구들을 찾으러.
유튜버 너희를 찍으러.
카메라 왜 들고 왔어? 미친 거 아니야? 야, 나도 나올래, 나도. 나 입술 입 안에도 보여주면 안 돼?
어? 모자이크 안 해줄 거야.
아, 안 해도 돼.
어? 어. 너네 다 모자이크 필요해?
혹시 아니 난 필요 없는데 혹시 너 나중에 잘 되면 나 직원으로 써줄 생각 없어?
어, 그래?
어, 영상에 남은 거다 지금.
최, 최저임금만 줄게.
아이씨. 최저임금이라도 주는 게 어디야? 오야, 소윤이 키 커졌어. 야, 나 소윤이보다 커. 왜? 아니 이게 그
야, 신기하다.
아니 조금인데.
나 나와?
쌤, 쌤 이거 야, 나 너무 많아.
뭐래? 제, 제 거 아니에요. 얘 거예요.
아, 나 자존심이 있어가지고.
좋아해도 상관없어 너만 있으면 돼. 다른 남자와 달라 이제 그만 You be my baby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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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 다른
응, 귀여워. 남자 말고 너. 나.
할 수가 없어 이런 기분 좋은.
너무 얇으면 안 되겠다.
너무 귀엽다, 이거. 수업 들어야 돼요.
야, 벌레! 벌레 돌았나? 어떡하지? 아이씨.
괜찮을 거라고 마인 컨트롤 해도 예상 밖에 있는 내 남자 out of control. 소리만 넘쳐.
너무 차기가 I'm so lonely. 엽떡이랑 허니콤보 시켰다요. 진짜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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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개설렘 진짜. 일단 로제 엽떡 처음으로 시켜봤고요. 시도를 해봤으니까 허니콤보도 시켰습니다.
오늘 렌즈를 샀어요, 방금. 제가 컬러 렌즈 처음 사봐서 너무너무 설레고요. 처음 사보는 거라서 브라운 렌즈, 자연스러운 거 있잖아요. 자연스러운 걸로 좀 많이 살까 했는데 그냥 사고 싶었던 거, 진짜 한 번쯤 꼭 껴보고 싶었던 컬러 샀어요. 그냥 blue, blue, light blue였나? 아무튼 블루를 샀고요. 그리고 미니 렌즈로 브라운도 사긴 했어요. 근데 브라운인데 약간 애쉬 브라운?
근데 언제 끼지? 렌즈 낄 일이 많이 없어가지고. 저는 완전 집순이어서 나갈 일이 없잖아요. 렌즈 낄 일이 많이 없어가지고 언제 낄지 모르겠지만 한번 try 해보겠다. try 하고 리뷰 해보겠다. 우와, 맛있겠다. <laughs> 진짜 처음으로 이렇게 많이 시켰네. 아, 맛있겠다.
유준하고 이게 이제 어려지고 애길 때 교육을 잘 시켜야지. 좀 크면 그러니까 기술자가 고쳐야지. 아무나 못 고쳐. 말 안 들어. 응, 교육시킨 데 가서 조금만 한, 한 열흘만 시키면 그게 한 일주일이나 열흘 가르치면 버릇 고칠 수 있지. 걔도 얌전하고 그래야지. 나는 우리 개 데리고 저 롯데마트 같은 데 가서 앞에 돗자리 깔아놓고 거기다 앉혀놓고 물건 사러 가. 한 시간에서 삼십 분에. 가만히 앉아있어. 움직이지 않고. 묶어놓지 않아도. 아주 근데 이제 사람 동대고 만질라 그러면 얘가 움직이지. 교육 좀 시켜야 되겠다, 너. 이름이 뭐냐? 가옹이? 음. 원래 엄마 아버지는 강아지 개 안 좋아하지?
엄, 엄마, 엄마가
아, 엄마가 데리고 왔어? 음. 아, 이게 짐승 좋아하는 사람들은 이게 마음도 넓고 이해성도 많고 남도 배려할 수 있고 이런데 이 짐승 싫어하는 인간들은 인정머리가 없어. 아주 자기 자신만 알아. 겪, 이게 겪어보면 그렇더라. 응? 그러니까 강아지, 고양이 싫어하는 사람들 있잖아. 그런 사람들은 자기 자신만 알아. 남 배려를 안 해. 막 고양이 이렇게 막 열대가지고 그런 여자도 분명히 고양이 자기가 가족이 얘기하고 시간
어? 시도 다 고쳤네. 저, 저번에 계속 뭐 이렇게 해놨었잖아.
하다가 또 꽁지 한다고 먹기만 하고 돈을 기억은 안 되는데 분명히.